수색 작업 중 급류에 휩쓸려 숨진 고 채수근 상병에게 오늘 보국 훈장이 추서된 가운데 빈소에는 추모객들의 발길이 이어졌습니다. 채 상병을 애도하기 위해 어제 하루 모든 작업을 중단했던 해병대원들은 다시 복구에 투입됐습니다. 신주현 기자가 보도합니다.
고 채수근 상병의 빈소가 차려진 포항 해병대 1사단. 추모객들은 허망하게 숨진 청년의 영정 앞에 고개를 숙여 애도합니다. 순직한 채 상병에게는 국가 안전보장에 공을 세운 사람에게 주는 보국훈장 광복장이 추서됐습니다.
국가적 재난 사태인 예천군 호우 재난작전에 투입돼서 열심히 그리고 아주 숭고하게 작전을 수행한 고 채수근 상병의 영예를 높이게 해요.
채 상병의 아버지가 훈장을 아들의 영정 앞에 올려놓자 어머니는 참았던 울음을 결국 다시 터뜨렸습니다. 채 상병은 내일 영결식 이후 국립대전현충원에 안장될 예정입니다.
스톱!
전우의 죽음을 애도하기 위해 어제 하루 호우 피해 지원을 중단했던 해병대원들은 다시 현장에 돌아왔습니다. 해병대원들은 이곳 감천면을 비롯해 가장 피해가 컸던 예천군 3개 면의 마을 복구 현장에 이렇게 다시 투입돼 작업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수해 피해 주민들은 대원들의 도움 없이는 복구에 엄두도 내지 못하는 상황이지만 안타까운 사고를 생각하면 가슴이 너무 아픕니다.
전부 다 지금 이 안에 있는 거 복구 작업 다 하고 엄청 많이 도움되지. 장작이 해병대들 아니면은 안 되지. 요번에 그 일 때문에 진짜 마음이 너무 아프고.
해병대는 앞으로 안전대책이 마련될 때까지 수색 작업을 중단하고 복구 지원에만 집중할 예정입니다. 또 고 채수근 상병의 사고 경위를 밝히기 위한 자체 수사에도 속도를 낼 계획입니다. KBS 뉴스 신주현입니다.